자, 오늘 사월 십일 마감 시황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저, 오늘 제목은 지수와 종목의 부조화라고 제목을 뽑아봤습니다. 제가 장중에 계속 브리핑을 좀 드리긴 했는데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영 점 팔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통상 이 정도 상승이면은 이천삼백여 종목 중에서 한 천육백 종목 정도 상승하고 한 칠백 종목 정도 하락하는 게 맞습니다. 혹은 그 정, 그 이상 하락, 상승 종목이 많은 게 이제 통상의, 어, 예인데 <clears throat> 오늘 코스피 이백이십삼 종목 상승, 육백칠십팔 종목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삼백육 종목 상승, 하락 종목 천이백이십사 종목입니다. 그러면은 양쪽 합치면은 하락 종목이 거의 천구백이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통상 이 정도의 그 하락 종목, 천구백 종목이 넘는 하락 종목이 나오면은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해야 됩니다. 일 퍼센트가 아니라 거의 코스닥 한 지금 천이백 종목 넘게 하락했잖아요. 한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어, 오늘은 오히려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이다. 상당히 드문 일인데 일부 종목의 수급이 몰렸다는 얘기입니다. 시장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장중에서 브리핑을 드렸는데 보시면 코스닥입니다. 전부 십 퍼센트죠. 딱 두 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여기서 거의 다 지수를 끌어올린 겁니다. 지수를 여기서 다 끌어올렸고 나머지는 다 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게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를 끌어올렸고, 코스피 부분은, 코스피는 이런 개별주들은 다 보면은 파란색인데 딱 이 몇 개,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늘 좀 올라왔고, 엔솔 이 점 칠 퍼센트, 삼성전자 일 퍼센트, 하이닉스 일 점 팔, 에스디에스, 에스디아이 일 점 사구, 어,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뭔가 엘지화학 오 퍼센트, 뭐 이런 것들, 대형주들 몇 개 움직이면서 코스피 지수를 끌어올렸다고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장점으로 보자면은 잘못하면은 이 정도 하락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할 수 있는 장이었는데 장이 버텨왔다는 데에서 매물이 급하게 나오지 않았다는 게 다행이라고 볼 수 있고, 나쁘게 생각하자면은 상대적 박탈감을 크게 느낄 수 있는 장이다. 어, 그래서 오늘은 전 딴 것보다 오히려 수급적인 면에서는 외국인이, 어, 코스피 칠천사백억 그리고 선물에서 사천이백억 정도 매수 들어왔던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최근에 개별주들이 움직이면서 못 간 것들도 많거든요. 그 개별주들만 가고 대형주들이 못 간 게 많기 때문에 대형주들이 키 높이, 키 맞추기를 좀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최근에 감산 이슈가 있었죠. 그 이후에 지금 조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어, 만약에 삼성전자가 시세가 좀 나온다면은 지수가 좀 견조하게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에서 개별주들이 그래도 살 수 있는 방법도 어, 개별주들이 순환매가 돌아가는 가운데 대형주들이 지수를 받쳐주는 그런 흐름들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에코프로 오늘 지금 무료방에서도 에코프로 지금도 괜찮을까요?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잘못 손대면은 그냥 골로 갑니다. 이거 진짜로. 어, 제 생각에는 물론 이차전지 저도 계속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있지만, 어, 이게 가격 메리트가 있을 때가 중요한데 지금 가격 메리트가 있기는커녕 지금 큰일 날 자리예요. 그래서 어, 나중에 에코프로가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지수가 끌어내, 끌어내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혹은 여기서 바로 무너지진 않을 테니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버텨주면서 여기서 한 요 정도 버텨주면서 지수가 천천히 조정을 줄 때 다른 종목들이 올라서 아마 셀트리온이 제 생각엔 셀트리온도 좀 느낌이 있거든요. 셀트리온이 좀 바닥 잡고 있는데 여기서 셀트리온이 에코프로하고 손바뀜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수가 좀 버텨주면서 개별주들 아직 놀아볼 만한 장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테마성 종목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셀바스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한때 엄청나게 셌던 종목들 아닙니까? 근데 지금 다 지금 뉴스 이후에 다 부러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테마성 종목들의 최후는 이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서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우리가 사야 될 거는 여기 있는 종목이 아니고 어, 여기서 올라가는 종목들, 여기서 여기 있는 종목들 우리는 사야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들을 선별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고, 저 우리 유방에서 갖고 있는 종목들 대부분 이 구간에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져갈 만한 종목들 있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